금 열풍을 따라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곳은 금은방만이 아닙니다. 주말도 반납한 채 밤낮 없이 돌아가고 있다는 이곳. 과연 어디일까요?
어디죠?
네, 이 부분이 금 공장이거든요.
아.
아,
바로 골드바를 만드는 금 공장입니다.
맞아요. 금공장.
네, 맞습니다.
일요일인데도 다들 일하시네요, 근데.
이게 제품을 맞추려고 이렇게 됐는데 여기 네.
그다음에
여기 여기서 이제 제품을 보시면 저희가 어, 가맹점에 있는 제품들 물량이 하루에 거의 한 이백 개씩 나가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주말에 나와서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작은 골드바 하나당 가격은 약 삼천만 원.
이야.
한 상자에 백 개가 들어가니 이 상자 하나가 무려 삼십억 원입니다.
삼십억.
이야.
예전보다는 훨씬 더 안전자산을 해가지고 이제 수요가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늘어나는 것 같아요?
음, 작년에 비해 한 세네 배 정도?
네네, 배 정도.
네, 그렇습니다.
골드바 대체 어떻게 만들어질까? 실화탐사대 시청자들에게만 특별히 공개합니다. 일명 불질이라는 공정이 그 첫 번째. 천도 이상의 열을 가해 금을 녹인 뒤 네모난 틀에 부어 굳힙니다. 마치 금국수처럼 금덩어리가 쭉 늘어나는데 최대 이, 삼 미터까지도 늘린다고 합니다. 이제 규격에 맞게 찍어내면 골드바의 형태를 갖춥니다.
이건 얼마나 할까요? 이렇게 다 합치면 대략적으로.
이십이억이라고 합니다. 이만큼이 지금.
우와.
아직 끝이 아닙니다. 밋밋한 금덩어리에 무늬를 입혀줄 차례.
금형을 여기다가 넣어놓은 다음에 이제 하나씩 제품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민자 무늬였던 골드바가 이제 제품으로 바뀌는 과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박했던 금덩어리가 화려한 문양을 입고 진짜 보물로 다시 태어나는 순간입니다.
야, 이거 참.
아이고. 이야.
그 중에서도 유독 주문이 폭주한다는 주인공, 바로 병오년을 상징하는 말 골드바입니다.
얘도 말 피규어인데 이제 뭐 회장님 방이라던가 이렇게 좀 높으신 분 방에다가 이제 이런 피규어 같은 형태로 놔두면 든든한 마음이 있다고 해서 요즘 많이 찾고 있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금들은 다 어디로 가는 걸까요? 금에 인생을 걸었다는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금을 되게 엄청 모으셨다고 하는데 좀 얼마나 이렇게 언제부터 모으신 거예요?
네네. 아, 금을 꽤 오래전부터 열심히 모아왔고요. 금을 이제 진짜 돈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뭐 자금의 여유가 있을 때마다 계속 계속 모아온 그런 상황이죠. 그래 지금 제가 볼 때는 뭐 어느덧 금을 모은 지 한 이십 년 정도는 된 것 같습니다.
이야.
와.
이십 년 동안 모은 보물. 그가 조심스럽게 꺼내온 건 투박한 모습의 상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뚜껑을 열자 자태를 드러내는 황금빛.
와.
일명 꿈상자라 불리는 그가 가장 아끼는 보물 일 호입니다.
이게 지금 금이 그러면 얼마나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요 내놓은, 내놓은 게 지금 요 상자, 이 상자가 꿈상자라고 얘기하거든요. 킬로바, 일 킬로그램 골드바가 열일곱 개 정도 들어간 거죠.
얼마야?
여기가 그런 거고, 개 열일곱 개고, 이 최대 엊그제 삼억까지 넘어갔잖아요.
예.
열일곱 개면 이게 오십억이 넘어가는 거예요.
오십억이에요. 오십억.
오십억.
그런 거고.
와.
아, 무겁네.
무겁죠, 일 킬로그램인데.
보고도 믿기 힘든 숫자 오십억 원.
이야.
꿈 상자 속엔 최고가 기준 삼억 원부터 오백만 원짜리 골드바까지 가득한데요. 이런 상자가 무려 네 개, 총 백오십억 원에 달한다 합니다.
우와.
와, 대단하시다.